여긴 좀 추운 것 같아요. 앞에는. <laughs> 자, 종소리에 맞춰서 지금까지 우리가 한 기도 공덕을 우주 법계에 회향하면서 모든 이들이 행복하기를, 편안하기를, 또 저쪽에는 전쟁 중이죠. 그 전쟁이 빨리 멈춰지기를, 우리가 모두가 행복하기를 발원하고 기도하는 자비명상의 시간 잠시 가지겠습니다. 행복해지셨죠? 오늘 우리가 관세음보살 공원품을 큰 소리로 읽었잖아요. 같이 독경했잖아요. 여기 이제 같이 함께 동참하신 분들도 계시고 같이 못 가신 분들도 몇 분 계신데, 우리가 전번 주 토요일 날 삼사순례 다녀왔잖아요. 도갑사에 우리 보셨죠? 33 관음 응신도. 제가 그 앞에서 설명해드렸는데 오늘 우리가 관세음보살 보응품을 읽었을 때 그 내용이 다 나왔어요. 기억하시죠? 그러면 그 불화가 지금 일본에 가 있거든요. 진품은. 그리고 이제 그 1990년대 말인지 2000년대 초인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그때 삼성에서 일본에 돈을 많이 주고 빌려왔어요. 그래가지고 전시를 한번 했어요. 그때 전시할 때 보고 모사를 한 거예요. 그거는. 그것도 모사도 제대로 하는 분한테 이제 해가지고 돈을 많이 들여서 도갑사에서 해가지고 그렇게 모셔놨는데 진품은 일본에 있어요. 그런데 관세음보살님의 33가지, 33응신이라고도 하고 32응신이라고도 하는데 33가지로 관세음보살님이 우리들한테 나타나는 거예요. 그럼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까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요. 관세음보살을 집집마다 못 보내서 엄마를 대신 보낸 거라고. 내 집에 있는 엄마가 관세음보살이에요. 아기가 아프면 엄마들 잠 하나도 못 자죠. 아기 낫기를 바라면서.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 내 눈에 비친 모든 분들이 관세음보살님이고 부처님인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바라보면 미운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우리 보문품 읽을 때 나쁜 사람이 나한테 욕을 하고 해코지를 하려고 해도 내가 열심히 관세음보살님을 염하면 그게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래요? 아까 같이 읽었잖아요. 나한테 욕하는 사람한테 되돌아간다 그러죠? 그러면 그걸 반대로 생각하면 내가 누군가를 험담하고 흉보고 할 때 그 사람이 그걸 안 받아들이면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나 자신한테 하는 거죠. 이게 남한테 나쁜 말 할 때, 다른 사람한테 나쁜 생각이 일어날 때 그게 그 사람한테 가지 않아요. 누구한테? 나 자신에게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면 나쁜 생각도 나 자신에게 돌아오고 좋은 생각도 누구한테 가요? 나한테 오는 거죠. 관세음보살님이 너무 멀리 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내 주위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누군가에게 관세음보살님처럼 베풀 수 있어야 돼요. 실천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여기 와서 관세음보살님 우리가 아까 보문품 읽고 그 다음에 42수주는 540독 하고 그다음에 관세음보살 300번 불렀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부르면서 관세음보살님의 가피로 우리가 잘 되기를, 내 가족이 건강하기를, 사업이 잘 되기를, 학업 성취하기를 다 발원하면서 기도했잖아요.
그게 누가 따로 와서 해주는 게 아니에요. 내 자신이 내 가족한테, 내 친구한테, 내 이웃한테, 인연되는 모든 이에게 관세음보살처럼 실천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경전을 입으로만 읽는 게 아니라 실천하기 위해서 읽는 거예요. 보현행품에도 보면 공양 중에 가장 좋은 공양이 무슨 공양이냐면 법공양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재보시도 있고 법보시도 있고 여러 가지 보시가 있죠. 근데 무외시도 있어요. 다른 사람에게 두려움을 없애주는 보시예요. 무서워할 때 손 한번 잡아주면 누군가가 옆에 있다고 생각하면 덜 무섭죠? 깜깜한 길을 갈 때. 그게 이제 무외시예요. 두려움을 없애주는 보시. 여러 가지 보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좋은 보시가 법보시라고 그래요. 그럼 법보시가 이렇게 경전을 펴내고 경전을 알려주고 우리가 부처님 법문을 들을 수 있게 부처님 법을 만날 수 있게 이끌어주는 것도 법보시고, 가장 큰 법보시는 부처님이 설한 대로, 부처님이 가르치신 대로 행하는 게 가장 큰 법보시라고 그래요. 그럼 우리 불자님들 여기 이제 오셔서 얼마만큼 부처님이 말씀대로 살고 있어요? 성질날 때 관세음보살 해요. 우시 그래요. <laughs> 그걸 보면 돼요. 화가 막 났을 때 내가 이씨 하는지 관세음보살 하는지. 그럼 관세음보살 하면 조금 부처님 법대로 살려고 하는 거예요. 미운 마음이 일어났을 때 아이고 그래 너 얼마나 잘 사나 보자 하는 마음이 먼저 나오는지, 아, 저 사람이 부처님 법 만나기를, 마음이 편안해지기를 발원하는지. 내 마음을 누가 알아요? 아무리 옆짝지가 잘 안다 해도 몰라줘요. 내 마음은 내가 제일 잘 알아요. 그래서 내 마음을 살피면서 내가 관세음보살님처럼 살려고 노력할 때 우리가 관세음보살 보문품을 읽은 효과가 있는 거예요. 오늘 한번 실천해 보세요. 화가 날 때 내가 막 기도하고 절에 가서 기도하고 신랑 밥 차려주려고 밥도 안 먹고 막 왔는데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빨리 밥 줘 했을 때 <laughs> 관세음보살 하는지 으이씨 하는지 <laughs> 한번 마음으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 수원보살님들이 한 달에 두 번씩 와서 맛있는 거 많이 해주시죠? 세 자매께서 오늘 어떤 보살님이 세 자매, 한 자매인지 몰랐다고 그러시더라고. 큰언니, 둘째 언니, 셋째 이렇게 오셔가지고 해주시는데 오늘 그 둘째 보살님 시어머님 기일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관세음보살 42수진언 기도하고 기제사 잠시 모시겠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법문은 이렇게 간략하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